안녕하세요, 푸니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나무가 아닌데 나무를 키웁니다. 근데 그 나무가 뭔가와 함께 있습니다. 자, 뭐냐? 바로 포켓몬 분재 시리즈인데요. 먼저 일 탄 세트부터 보여드릴 텐데, 이거는 되게 어렵게 구했어요. 진짜 어렵게 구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얻어 걸렸다? 진짜 제가 이거를 어떻게 구하려고 했냐면, 아, 이거를 진짜 막 하나하나 다 찾아가면서 하나하나 세트를 모으려고 했는데 매물이 없어. 매물이 없고, 그래서 메루카리까지 막 뒤져가면서 진짜 이거를 해외 중고 메루카리를 사야 되나, 어? 했는데, 어느 날 중고거래 사이트에 한 세트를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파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박스째로. 너무 신나서 바로 질러버렸습니다. 이거 산지는 꽤 됐고요. 음, 바로 어, 포켓몬 분재 시리즈 일 탄 바로 보여드릴 텐데, 음, 먼저 근데 뭐 순서 상관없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어쨌든 포켓몬의 근본은 피카츄니까. 아, 피카츄 이렇게 솔방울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소나무와 함께 솔방울을 이렇게. 이게 분재 시리즈는요, 컨셉이 약간 가, 아, 봄, 가을, 봄, 여름, 가을, 겨울 요 계절의 어떤 컨셉에 맞는 나무와 이제 포켓몬들이 이렇게 같이 있는데, 야, 너무 귀엽습니다. 제가 리멘트에 빠지게 된 계기 일 등이 이거예요. 그때 이제 첫 영상에 루기아를 보여드리면서 루기아 분재 시리즈가 있는데, 사실 그때는 루기아만 살려다가 다 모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바로 제가 리멘트를 하나둘씩 빠지기 시작한, 거덜이 나기 시작한, 이게 빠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시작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 루기아 있는 건 이 탄인데 이 탄 다 모으고 일 탄 다 모으고 이게 뭐야. 일 탄은 그냥 다 사버렸어요. 그냥 중고물품. 근데 이제 중고인데 되게 이렇게 좀 상태가 꽤 좋게 이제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아, 이거 지금 나중에는 이게 돋보기를 해야겠어. 이 가까이 하면 이 초점이 깨지잖아. 어쨌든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초점이 깨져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솔방울을 들고 있고 너무 귀여워. 이야, 피카츄. 그래서 소나무도 퀄리티가 매우 매우 좋다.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되게 좋은데? 음, 지금 다시 봐도 항상 이거 보관함에다가 넣어놨다가, 그때 아들이요, 꺼내서 막 이거 뽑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뽑히거든요. 예? 아, 진짜 안 뽑아야지. 네.
뽑히면은 그거 가지고 막 놀더라고요. 근데 이제 포기했어. 처음에는 이제 막 아껴가지고 어 제발 살살 막 이랬는데 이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막 꺼내서 갖고 놀아요. 그러면 막 나무 꾸민다고 나무 그 막 뭐지? 풀숲 그리고 뭐 숲 꾸민다고 요 나무 막 뽑아가고 <laughs> 예, 카드 차라리 이렇게 같이 쓰면 안 돼 이랬는데 요 받침대가 있어서 안 된대. 막 풀숲처럼 하려면 여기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네, 어쨌든 피카츄 이렇게 보여드렸고, 자 이거는 이제 겨울이지. 겨울 소나무니까. 그래서 요거는 약간 겨울 컨셉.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촤 루카. <laughs> 루카리오는 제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중에 하나예요. 사실 저의 영향을 받아서 뭐 루기아가 제일 좋다고는 하는데 루카리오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요새는 또 개굴 닌자에 빠졌어. 약간 이런 파란색의 막 이렇게 닌자 스타일 격투 이런 느낌을 좋아하나? 이게 한창 이런 막 격투 차 이렇게 하는 그런 걸 좋아할 때가 됐지. 어쨌든 요거는 이제 대나무, 약간 무협, 무협에서 나오는 이, 어? 무, 무공이 보이는 이런 컨셉으로. 근데 대나무는 여름인가? 그치? 자, 대나무, 대나무가 겨울에도 계속 이렇게 대나무가 있나? 마, 아는 사계절 나무로 알고는 있는데 모르겠네. 어쨌든 얘는 제 생각엔 여름 같다. 아니네. 아 잠깐만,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단풍 있네. 가을 있나 보네. 아, 이 멍청이 여기 있네. 아닌가? 그냥 빨간 잎인 건가? 말이 안 되는데. 음, 가을인가 봐요. 그래서 루카리오, 자 이제 가을이라고 합시다. 여기가 단풍이 지어 있으니까. 그래서 루카리오 멋있는데, 속상한 거는 아들이 루카리오를 정말 좋아해서 이걸 갖고 놀다가 요 팔이 부러졌어요. 제가 이거 본드로 붙인 겁니다. 이거 아 너무 속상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거 되게 이게 달랑달랑하면 안 돼. 여기 여기 지금 보면 본드 자국이 이렇게 있을 거거든요. 아 좀 속상하긴 한데 뭐 아들이 갖고 놀다 그런 걸 어떡해. 그래갖고 막 이거 이거 뽑아가지고 이렇게 뽑거든요. 이거 뽑아가지고 막 촤 촤 막 이러고 놀고. <laughs> 어, 그 대나무만 잃어버리지 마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이렇다. 음. 루카리오 무공의 어떤 무림, 무림의 어떤 고수의 향이 나는 루카리오. 가을이라고 합시다. 어. 그리고 음, 요거 잎치트. 잎치트도요 갖고 놀다가 요게 달랑달랑거려 지금. 이거 이거 달랑거리는 거 봐요. 이거 어떻게 이거 이것도 한번 제가 붙였어요. 이거 여기가 빠져가지고 이게 더 엄청 잘 빠지던데. 이게 막 달랑달랑거려. 여기 이제 앉혀 있는데 여기 앉혀놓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앉혀놓으면은 약간 이게 머리가 들려. 이게 이게 어떻게 이거 이렇게 머리가 들려. 이게, 이게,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이거를 이렇게 들어야 돼. 이게 들어, 어, 들어. 그리고 이게 넘어간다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 여기가 꽂는 게, 꽂는 거 자체가 그렇게 생겼거든요. 어쨌든 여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무슨 계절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꽃이 폈으니까 약간 봄꽃이 나는 그런 느낌인가? 이거 되게 옛날 할머니 집 가면 있는 그 화분 같은 느낌. 여기에 이제 요 꽃과, 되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 수선화인가? 수선화 아닌데. 요런 것과 잎치트. 그래서 사실 뭐 잎치트는 제가 그렇게 막 좋아하고 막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세트니까. 음. 이렇게 잎치트 보여드렸고, 이거 봐봐. 아니 머리 때문에 자꾸 이렇다니까 이게. 요, 요, 요렇게 해야겠다. 너는 이쪽 보고 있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발챙이 그리고 콘치. 여기 되게 이게 물처럼 플라스틱을 해놨는데 연못처럼 이게 되게 그래도 되게 진짜 약간 퀄리티가 물, 물 위에 있는 느낌이야. 그냥 물이 약간 살짝 약간 물의 흐름이 보이는, 이렇게 보이시죠? 물에 약간 흐름이 있고 여기 안에 이제 콘치 있고, 콘치를 넣고 요 안에 물을 덮는 거예요. 요 플라스틱 물 역할을 하는 플라스틱을 덮어가지고 놓는 거고, 이게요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휘어버렸어. 이게 뭐 중고품의 어떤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게 애초부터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가끔 제가 나중에 다른 것도 보여드릴 텐데 이게 좀 이렇게 제가 세우려고 이렇게도 고정시켜 놔봤거든요. 너무 땡 이렇게 돼버려. 그리고 발챙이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거 어떻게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다니까. 그래서 얘도 단풍잎이 있으니까 요거는 가을 연못이라고 합시다. 가을인 것 같아요. 음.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얘는 여름 같아. 왜냐면 이제 보여드릴 것 중에 겨울하고 봄밖에 안 남았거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요렇게 단풍잎 같이 이제 빨간 잎 하나, 이제 초록잎 하나, 이렇게 단풍이 시, 들기 시작하는 그 시기인가? 그 시기에 이제 연못에 있는 발챙이와 어, 콘치. 진짜 전형적인 연못이죠, 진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원래는 이거, 이거 다른 거 이거 갖고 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 돼, 이렇게 삥. 근데 이게 윙 약간 시든 느낌인데 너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휘어져 있어. 이거 보세요. 이게 휘어져 있어. 어떻게 이거. 어쨌든 발챙이랑 콘치가 잘 있으면 됐지 뭐. 그래서 이거 구한 게 다 그냥 구한 게 좋다, 구한 걸로 만족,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뾰롱 알로라 식스테일. 이거는 이제 겨울이죠, 겨울. 요거는 산수유 열매인가? 왜 그 왜 국어에 시 보면은 겨울 추울 때 이제 산수유 열매 뭐 이런 거 그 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알로라 식스테일 너무 귀여워. 개인적으로 식스테일은 원본보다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 하얀색이 힘인가? 그 얘도 약간 휘었어, 이게 나무가. 이거 봐봐.
이 나무들은 리멘트 중에 이런 약간 재질의 나무들이 있는 거는 약간 잘 휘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요거 봐, 요거, 요거. 피카츄, 눈 피카츄, 눈으로 만든 눈사람도 아닌 눈 피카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이거는 이제 요게, 아이고, 떼지거든요, 이렇게. 그럼 요것만 놔도 너무 귀여워. 요것만 이렇게 뿅 놔도 너무 귀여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요거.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려고 합니다. 이게 잃어버리면 진짜 슬프니까. 그래가지고 요렇게 있다. 이렇게 약간 분재 느낌, 진짜 화분에 있고 그 컨셉에 맞게, 계절의 컨셉에 맞게 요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요 약간 이 식이 옮겨야겠다. 옮기고 옮기고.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뜨뜨뜨, 자, 칠색조. 자, 누가 봐도 이건 매화죠? 매화 위, 매화나무 위에 앉아있는 칠색조. 영롱합니다. 음, 아주 영롱해. 차. 그래서 얘는 봄이지 않을까. 매화니까. 그래서 칠색조. 이렇게. 칠색조가 요게 앉아있는 게 약간 좀 이렇게 위태위태해. 이게 덜렁덜렁 거려. 그래서 이게 계속 꽂-, 꽂아줘야 돼요. 꽂아주면 이제 약간 칠색조가 여기 나무 여기 촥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어. 약간 이렇게 뒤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이렇게 발톱. 이게, 이게 잘 끼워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맨날 빠진다니까. 예, 빠져요. 그리고 잘 빠지는 게 어차피 아들이 이렇게 떼가지고 샥 이러면서 갖고 놀아. 그런 다음에 이제 착 착지까지 해. <laughs> 엄청 귀엽게 놉니다. 근데 이제 저도 그렇게 놀아줘야 돼. 촥 이렇게 발톱이 이렇게 쫙. 그래서 요거, 요거는 진짜 멋있네. 와, 엄청 멋있네. 진짜로 너무 멋있는데? 다시 봐도 멋있네. 근데 뭐 칠색조 몽콜레도 있는데 요 나무 요거에 이제 그 감성이 있어요. 몽콜레 칠색조보다 요 지금 분재에 있는 칠색조의 느낌이, 이게 느낌이 있어. 이게 날개도 더 이렇게 약간 휘어서 이렇게 촥 이렇게 착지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도 좀 꼬리도 이렇게 착착 해가지고 매화나무에 이렇게 착 앉아서 이제 꽃향을 맡는 건가. 그래서 착지한 지 얼마 안 된 모습의 형상화 그런 느낌. 근데 약간 저는 살짝, 살짝 깨는 거는 너무 화분이, 너무 화분이 좀 없어 보인다. 화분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약간 좀 센스 있게 만들었으면 어쩌, 어, 어땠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진짜 멋있어. 와, 칠색조. 근데 칠색조는요, 우리 그 저희 세대, 저희 세대는 호우호우라고 많이 불렀어요. 일본 이름으로 호우호우일걸? 그래서 호우호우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 게임하면은 탑 위에 올라가서 그 스, 스님들? 약간 스님들 계신 약간 수도사분들인가? 그런 분들이 계신 탑 꼭대기에 가면 이제 레벨 사십짜리 이제 호우호우 잡는다고 막 호우호우 잡았다 이렇게 하면서, 그때는 이제 약간 느낌이 골드 버전을 실버 버전보다 많이 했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루기아를 좋아하는 거 보면은 저는 이제 실버 버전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어렸을 땐 못 모르고 그냥 골드 버전을 많이 해서 얘를 잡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루기아를 어디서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나. 게임할 때 실버 버전. 제 소울 실버 버전도 한번 해봤었는데 그게 저 약간 후반쯤에 그 바다 밑에 어딘가에 들어가서 잡았던 걸로 기억이, 기억이 나는데 모르겠네. 어떤 동굴 막 들어가서 잡았거든요. 그 바다에 있는 섬 동굴? 내 기억이 맞나? 모르겠네. 어찌됐건 <clears throat> 그래서 호호호 칠색조 이렇게 해서 매화. 근데 여기 이렇게 다 모아두니까 안 돼. 떨어지지 마. 착지 잘해야지. 자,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놔야지. 요렇게 해서 여섯 개가 한 세트예요. 피카츄, 겨울 소나무의 피카츄, 가을 대나무와 그 무림의 고수 루카리오, 그리고 이거 여름이라고 합시다. 왜냐면 여름만 없잖아 지금. 얘도 가을인데 얘 겨울이고 얘는 좀 봄이고. <laughs> 그래서 잎치트, 나무 위에 앉아있는 잎치트. 그래서 잎치트는 어! 안돼! 이거 봐, 이게 내가 붙이는데 이게 자꾸 떨어진다니까. 아, 미치겠네. 이 떨어진다니까요 이게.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다. 예, 목도, 목이 달랑달랑하네요. 목도 한번 붙였거든요 제가. 이거 달랑달랑 해가지고 목이 한번 떨어졌어. 어, 추공 어찌 목만 오셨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발챙이 콘치, 그리고 어딨어? 네, 요거 알로라 시스테일. 이게 되게 분위기가 좋아요. 이거 놓고 나면은 진짜 이게 약간 뭔가 이걸 바라보고 있으면은 약간 마음이 편해진다라고 할까? 좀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 아니고 이렇게 덕질 하는 분들은 좀 공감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이런 걸 보고 있으면 이 나무만, 나무와 이 포켓몬들의 구성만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뭔가 약간 마음이 편해지고 좀 차분해져. 머리가 복잡할 때 약간 좀 정리를 할 수 있게 좀 그런 느낌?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좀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고 이러신 분들은요, 그 분재를, 그 포켓몬 분재를 한번 사보세요. <laughs> 이거 보고 있으면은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거 봐봐, 얼마나 이게 손병을 딱 안고 딱 포근하게 이렇게 소나무 밑에 앉아 있잖아. 어? 여기 착 착지 멋있게 이거 보고 있으면은요, 이게 마음이 편해진다니까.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분재 리멘트 한번 구해보세요. 진짜야, 마음이 편해져. 단 너무 이, 이 봐봐, 이 나무가 휘고 막 좀 이런 약간 단점들이 있어. 이게 진짜 나무처럼 관리하기 힘들어. <laughs> 진짜 식물 같아. <laughs> 관리하기가 힘들어. 하지만 소장 가치가 있다. 잘 여기다 놔두면.
그래서 요렇게 자 다시 한번 피카츄 루카리오 입치트 발챙이 콘치 식스테일, 그리고 여기 깨알같이 뭐야 이거 피카츄 눈, 눈 피카츄, 눈사람 피카츄, 그리고 어 칠색조까지 호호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 탄을 보여드렸고 이게 이 탄하고 삼 탄까지 다 모았거든요. 이 제발 이거는 이것도 테라리움처럼 막 사 탄, 오 탄, 육 탄, 칠 탄, 팔 탄, 구 탄 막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 중간에 끊기지 않고 좀 모으게. 그래서 다음번에 영상은 이제 다음번에 언젠가죠? 언젠가 어 그냥 조만간 찍을 거예요. 이제 요거 이 탄, 그리고 이 탄 찍고 나서는 삼 탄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 아 너무 멋있다. 너무 너무 멋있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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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너무 멋있어. 그래가지고 요거 이 탄하고 삼 탄에서도 되게 멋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요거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 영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차, 나무, 차, 차, 대나무. 솔직히 얘가 제일 멋있어. 얘 전설의 포켓몬이 아니어도 멋있다니까. 이게.